가인의 길, 아벨의 길. 가인의 길, 아벨의 길. 사실 최근에 구약 성경을 아마 한 두 번 정도 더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인의 길, 아벨의 길에 대해서 성경을 보면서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분주했던 우리의 지난 시간은 역사에 묻고 다시 한번 가인의 길은 뭐고 아벨의 길은 뭔가. 우리 조금 전에 읽어봤지만 이 본문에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했으면 그때 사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기에 25절에 창세기 4장 25절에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했지만 아벨 대신 하나님은 다른 씨 셋을 주었다는 게 대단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영적 의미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셋을 주셨어요. 그래서 가인의 후손, 그러면 아벨은 죽었는데 아벨의 후예가 어떻게 전달되어 가느냐, 그 셋을 줬기 때문에 아벨은 죽어서 그 피로 지금도 내게 호소하느니라. 히브리 기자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에서 가인과 아벨의 길에 대해서 에덴 동산에 쫓겨난 인생들이 가는 길은 가인의 길과 아벨의 길, 아벨의 길 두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의 길은 가는 곳마다 뭐를 쌓고 뭐를 쌓았을까? 성을 쌓아. 성경을 이제 우리 구약을 많이 안 읽어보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의 이름을 대신해서 성을 아들의 이름을 붙이는 거야. 그게 지금하고 같지 않습니까? 자, 가인의 이름 가는 곳마다 성을 쌓아. 우리 인간이 그렇게 아담의 후예요, 가인의 후예는 여러분 바벨탑을 쌓은 게 뭐야? 인간이잖아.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가인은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살아갔고 여전히 죄는 남아있고 어둠의 길, 멸망의 길로 가고 있을 뿐이다. 그러나 아벨을 대신해 주신 셋의 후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줄 알았는데 조금 전에 26절에 우리가 본문을 본 곳마다 가는 곳마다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성경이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아벨이 가서 제단을 쌓고 예배했다는 거 없어. 참 가인이 야, 참 놀랍죠? 우리 이런 거 성경에서 발견해야 됩니다. 아주 먼 옛날 가인의 후손들은 높이 성을 쌓고 자신들의 이름을 붙이며 자신들의 명예만을 위해 살아갔다.
가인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있었다? 없었다. 여러분, 그러나 셋의 후손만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알았는데 에덴에 쫓겨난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은 인간들은 하나님을 대신할 우상을 쫓아갔습니다. 로마서 1장에서 말하고 있는데 구원받지 않으면 인생은 의미가 없다. 성경이 창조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쫓겨난 인생들에게 제일 먼저 가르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 저 예배라는 말씀을 제가 숨기고 뭐였을까 물어보려 하다가 오픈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 먼저 가르친 공과는 하나님께 받으시는 제사와 받지 않으시는 제사가 있다는 것이야. 그러면 세월이 흐른 후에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왔었다. 아멘. 그런데 예배 드리러 나오라고 성경에 기록은 없는데 아는 거야. 가인도 예배 드리러 나오고 아벨도 예배 드리는데 제물을 가지고 나왔다. 성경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벨은 자기 양떼의 첫 새끼들과 양의 기름을 제물로 가지고 왔어요. 물론 창세기는 율법 전이지만 율법 전의 모든 삶이 율법 후에 똑같은 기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여기서 가져와 가지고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아벨과 그 제물을 인정하시고 그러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고 하신 것은 그들의 뭐를 보았다고? 인격적이요. 사실 글을 쓰려니까 인격이지 그 중심을 보신 것이다. 아멘. 가인이 화가 나서 고개를 떨구었을 때 왜 떨구었지? 하나님은 왜 네가 화가 났느냐 물었어요. 그리고 고개를 왜 떨구고 있느냐? 하나님 그랬습니다. 만일 네가 옳았다면 왜 고개를 떨구고 있느냐? 하나님 그렇게 묻고 있어요. 가인은 아무 소리도 못했고 가인은 자신의 예물을 하나님께 왜 받지 않았는지 가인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 자신만 알아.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받으시겠지. 이건 인본이야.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겠지. 이건 내 생각이야. 그래서 내 모습 이대로. 아멘. 주 앞에 내 모습 이대로.
그 찬송가도 있잖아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가 너를 지금 지배하려고 하는데 너는 이제는 죄를 네가 지배하라고 해야 하네. 죄가 너를 지배케 하지 말고 네가 죄를 지배할수록 하라. 사실은 우리가 그런데 가인을 책망하지 않았다는 건 왜 책망하지 않았다 했죠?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니까 아주 완악했어요, 안 했어? 그런데 왜 하나님 지켜줬다 했죠? 아니 오강에 여러 번 했어요.
살아있는 동안 죄를 회개하라.
내 지금 말하는 게 워낙 완악해요, 안 해? 내가 동생이 때려 죽여놓고 동생을 지키냐 이런 게 누구라는 거야? 나야, 나. 여러분, 우리가 그러지 않았어, 솔직히? 우리가 왜 옛날에 왜 그랬어? 천만에. 내가 그랬어. 그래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안 아프더라. 야, 그래서 이유는 잘못된 예배, 마음에 없는 예배를 드렸다는 걸 가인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의 상한 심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가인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었다. 이게 답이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 보실 때 종종 사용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나는 너희 조상을 애굽에서 건져낸 광야로 인도해내는 하나님이라고 계속 구약 성경에서 너희를 애굽에서 종됐을 때 이끌어낸 여호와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문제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빼내실 때 모세를 사용했는데, 여러분, 근데 모세 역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애굽에서 건져내야 하는지 알았었다, 몰랐었다? 자, 몰랐었어요. 몰랐었어. 못한 상태였다. 바로를 상대하는 내용의 첫 마디가 바로에 가서 뭐라 했지? 바로에 가서 뭐라고 해야 됩니까? 물어야 물어. 아니 바로에 죽을까봐 도망갔었어요, 안 갔어? 가서 40년을 기다리니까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바로를 불러가지고, 모세를 불러서 네가 바로 앞에 가야 되겠다. 다시 말해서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네가 가이사 앞에 가야 되겠다 했던 게 누구였더라? 누구를 가이사 앞에 가야 된다 했죠?
예루살렘에 가면 죽음이 기다리는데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겠어? 바울. 자, 여러분, 네가 가이사 앞에 가야 돼. 그렇게 하나님의 천사가 성령께서 네가 가이사 앞에 가야 돼. 죄인의 몸이 되어 갈 수 있어. 그냥은 가이사 황제를 못 만나지. 만날라 해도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죄인된 몸으로 가야지 가이사를 만날 수 있다. 그와 같이 바로가 하나님, 우리가 이 백성을 데리고 나가면 어떻게 데리고 나가야 되는지 모르고 모세를 보내요. 모세를 보내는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있죠? 뭘 같이 보내?
지팡이,
이 지팡이 안 가고 지팡이 없으면 못 보내요. 참 그 희한하지. 구약입니다. 구약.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왜 믿음이 없었을까? 믿음이 아니야. 그거는 법이야. 법. 여러분, 무슨 법? 율법이야. 그래서 꼭 여러분 다 아실 거야. 율법 믿음이 없어도 지킬 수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심령을 다 알고 계신다 모른다? 안단 말이야. 그럼에도 율법은 오후에 말씀 한 15분, 10분 걸릴 것 같아요. 그 구약과 신약을 그냥 대비시켜서 딱 보여주고 여러분 돌아가시게 하려고. 구약이 이런데 신약은 어떤 거라는가? 명확하게 여러분이 많이 아실 거야. 아무튼 자, 바로의 상대하는 내용의 첫 마디가 바로에 가서 뭐라고 말할까요? 이거를 모세가 묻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을 뭐 하겠다고 하라?
제사,
우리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요. 3일 길을 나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말하라. 하니까 바로가 뭐라고 그래? 코웃음을 치는 거야. 너희 하나님 눈에도 안 보이지. 근데 결국은 눈에 보이게 어떻게 해서 나왔어요? 어? 아니,
장자를 죽였기 때문에.
10가지 재앙으로. 그게 뭐야? 애굽이 섬기는 10가지 신앙, 그것들이 다 헛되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마지막 장자가 죽으면서 애굽에 나옵니다. 이 점이 우리가 중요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광야로 나가 예배드리겠다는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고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갔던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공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예수 안 믿는다고 다 죽이면 돼, 안 돼?
안 돼.
바로의 그 애굽을 다 쳐죽여 뿌리지. 왜? 바로를 강팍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바로를 강팍하게 해야 하네.
해요.
그래 내일 모레 나가라 해놓고는 또 그날에 대해서 안 내보내죠?
네.
그게 왜 안 내보낼까? 내보내지 않는 이유를 쓰시오. 아, 이거 되게, 되게 어려워요. 그지? 계속 강팍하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바로를 강팍하게 해. 성경 자세히 읽어보세요. 또 바로를 강팍하게 하사 무슨 이유를 들어서 못 나가게. 10가지 재앙을 왜 했을까? 한 가지 재앙으로 딱 끝낼 수 있었어요? 없었어? 있었어. 근데 10가지 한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봐요.
그게 목적이야. 인간이 저렇게 완악하고 강팍해. 세상이 그렇다는 걸 설명하잖아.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고센 땅에서 봐, 안 봐?
봐요.
흑암이 오가지고 애굽은 다 캄캄한데 고센 땅은 밝아, 안 밝아?
밝아요.
참 놀랍지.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많은 기적과 표적을 보고도 광야에서 왜 원망과 불평해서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20세 이상은 다 죽었었더라. 다 죽었어. 광야 세대가 60만 3,550명이 60만 1,730명으로 바뀌면서 20세 이상 다 죽었어. 똑같은 40년 동안 여러분 그 많은 20세생이 다 죽고 광야에 묻어주고 유일하게 나이가 많아도 두 사람이 들어갔다. 누가? 정탐꾼. 하, 놀라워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이 이루어지신다. 아멘.
아멘.
그래 그들이 들어가. 85세에서 헤브론을 찾을 때에 내가 40세의 나이만큼 건강해서 그걸 헤브론을 갈렙이 찾잖아요. 그걸 우리가 보면서, 자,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방법을 가르쳐 주신 뭐다? 3일길 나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이 안정되고 회복된 다음에 교회에 나가고 예배 드린다. 맞아요, 안 맞아? 안 맞아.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면 여러분 일상생활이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항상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광야로 인도하는 수의 성막을 통해서 제일 먼저 뭐를 했을까? 예배요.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결국은 인생의 성공자다. 아멘.
아멘.
그리고 노아도 홍수 심판 후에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먼저 번제를 드렸더라. 아멘. 잘 보세요. 아브라함도 이삭과 야곱이 제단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아브라함은 비롯한 믿음의 선진자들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구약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장하게 여기신 우상에 절하는 것이다. 여러분, 남유다가 포로로 끌려가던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것을 계속 그거 외친 거야. 예레미야와 에스겔. 그들이 참된 예배를 드리지 않음을 책망했던 선지자. 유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다음 비로소 예루살렘에 올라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가 좋았다고 눈물을 흘렸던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 자, 여기에서 유대 백성들이 포로에서 풀려났을 때도 하나님께서 사용한 지도자 누가 있었을까? 느헤미야와 에스더의 사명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먼저 회복시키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스더가 성경을 읽을 때 백성들이 감격의 물을 흘렸더라.
눈물.
눈물을 흘렸더라. 그게 참 놀랍죠? 느헤미야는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러분, 예루살렘에 회복돼가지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경을 읽을 때 백성들이 눈물을 흘려. 참회가 됐듯이. 그 당시의 내용을 내 심정으로 보면은 너무 기가 막혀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했고 성경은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악을 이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셉은 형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하여 자기 목숨을 담보로 내놓았을 때 뭐를 했었더라?
약속.
요셉이 베냐민을 데려오라 하니까 누가 목숨을 담보로 했어?
유다.
유다. 왜 유다가 했지? 유다가 예수의 족보잖아. 그래서 남유다 그 이야기 하잖아요. 유다가 요셉의, 여러분, 죽을 수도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인질로 있을 때 요셉이 눈물을 뛰어들어가서 막 눈물을 닦고 와, 안 닦고 와?
될 거예요.
그 요셉은 예수님과 똑같잖아요. 살아간 내용이 하나님의 사랑은 대속의 사랑입니다. 그게 유다가 대속한 거예요. 예수가 우리를 대속한 똑같습니다.
대속이 바로 구원의 모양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대속의 사랑 앞에서 자신의 약하심을 보이셨다. 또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분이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다말은 자신이 불태워 죽임을 당할 것을 각오하고 유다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아니 며느리가 임신을 했다고 해서 불태우라고 했어 안 했어요? 불살라 버려. 그랬더니 지팡이와 도장을 이렇게 내놨어. 인장을 내놨어요 안 내놨어?
내놨어요.
너는 나보다 낫다 했어. 그래서 저 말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야? 시부의 씨로 아주 망령되인 사건같이 보이지만 성경을 왜 저걸 기록했을까? 주님의 씨를 받고 싶어한 심령이었다. 아멘. 그래서 자, 기생라합도 이스라엘 정탐꾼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놨어요 안 내놨어?
내놨어요.
내놨을 때 어떻게 구원의 은총이 그 가정에 임했는데 창문에 뭐를 내려 걸었을 때 그 가정이 구원받았다?
붉은 천.
박수. 붉은 줄을 걸었어. 그리고 롯도 나오미의 진정한 동반자가 됐을 때 예수와 같은 사람 누구? 보아스. 박수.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도 우리의 기업 무를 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봤어요. 전번에 게데온에서 여러분한테 창세기 38장과 룻기서와 마태복음 22장을 묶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기업 무를 자가 뭐냐 이게야. 그래야지 여러분 성경 구약에서 신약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 대속의 상을 이룬 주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대속의 사랑 앞에서는 하나님께서도 진노를 참으셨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고 이 백성을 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는 나라가 되리라고 하고 모세에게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과 백성들을 위해 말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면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러면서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고 뜻을 돌이켜 주의 백성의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출애굽기 32장 11절로 12절에서 말씀. 그럴 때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외에 다윗도 인구조사했는데 왜 노했죠? 하나님 왜 노했을까?
다윗이 인구조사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인구조사 때문에 다윗으로 인해서 7만 명이 죽어. 왜 하나님 죽였었을까? 다윗이 아니 조사한 사람은 난데 왜 애매히 저 백성이 죽습니까? 나를 치소서. 여러분, 인구조사를 했다는 뜻이 뭐야? 내 힘으로 살라고 한 거야. 하나님 뒷전이 되는 거야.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20세 이상 몇 명 해가지고 왕국이 돼가지고 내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살라고 하는데 그걸 징계하셨잖아요. 야, 참 놀랍죠. 사무엘 선지자도 백성을 위하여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나이다고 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입다 알지? 입다.
네.
사사 입다. 입다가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 문 앞에서 먼저 나온 자를 여러분 번제로 드린다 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이건 정말 잘못된 거죠. 서원은 지켜야 되는 게 맞지만 승리해가지고 20성읍을 다 찾게 하고 돌아왔어요. 왔더니 보니까 누가 나왔어요?
딸.
딸이 길르앗 성읍 20성을 찾고 앞문을 그냥 일시에 접수해뿌리고 나오니까 딸이 춤추며 나오는데, 야, 결국은 어떻게 그 딸을 서원했기 때문에 번제로 불태워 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성경을 몰라서 그래요. 그럼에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은 지켰다 안 지켰다?
됐다.
그리고 내가 너를 서원한 먼저 나온 자를 내가 불태워 서원하기로 했는데 네가 웬 말이냐? 그러면 그 과정에서 누가 나와도 나올 거 아니야. 결국은 그 딸이 어떻게 나를 얼마 기간만 주세요. 그리고 번제로 자기가 자원해서 드리게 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입다가 이렇게 하시면 내가 누굴 드리겠다 이게 아니라 인본이 나온 거예요. 자기 의지가 앞서가지고 그렇게 했던 거야. 그게 구약이잖아, 그죠? 구약. 구약이니까 그래도 서원한 것은 지켜야 한다고 지켰던 것을 우리가 또 딸이 먼저 나오지 않으면 부인이 나오든지 누가 나와도 나올 거 아니야. 그런 문제 앞에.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구약의 제사 정신입니다. 구약의 제사에는 제물을 반드시 대속의 제물입니다. 나 대신 대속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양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속의 의미가 컸고 또 제사에는 첫 것을 드림으로써 나머지는 하나님께 보장해 주신다. 그 점을 우리가 알고 아벨이 그렇게 제사했고 아벨의 제물은 희생의 대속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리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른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랑을 알고 찬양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런 어린 양이 되셨고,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고 예수께서 손수 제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대속의 감격, 대속의 사랑 안에 들어가야만 바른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의미에서는 이 땅은 제사의 의미를 잘 몰랐어요. 모세의 법에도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것을 금지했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리라고 했는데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 그걸 번제로 불태워 드리면 말이나 되나. 그래서 몰렉에게 드리는 것을 금지했어요. 레위기 20장 2절에서 선지자 중 예레미야는 강력한 이방 풍습에 젖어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 것에 대해 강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했어요. 지금도 예루살렘 밖에 가면 뭐가 있더라? 흰놈의 골짜기가 있다. 그 이방신이 그 자식을 불태워드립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자, 합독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구속주가 되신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제물이 되어야 한다. 사실은 내가 죽어야 한다. 아멘. 지금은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죽어야 돼? 어떻게 죽어야 되지?
자신을 죽고 회개해야 된다.
여러분, 사실은 내가 죽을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어요, 안 죽었어?
죽었어요.
그 구약에는 양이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근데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을 때 내가 죽었더라. 아멘? 죽어야 돼. 놀랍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 대속예물이 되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 <clears throat> 손수 제물이 되셨다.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히시고 구약시대의 양을 대속제물로 사용했으니 예수께서 친히 어린 양이 돼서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대속의 사랑이다. 아멘. 예수께서 흠없는 온전한 대물이 되신 것이다. 어떠한 죄라도 어떤 더러운 것이라도 용서받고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가 있다. 결론입니다. 결론 <clears throat> 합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랑 안에 들어가자. 그러기 위해서는 내 자아가 죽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합독. 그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자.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